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제가 다니는 합창단 누나 형이 어, 한 커플이거든요. 오늘 결혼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축가가 있어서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시간이 좀 빠듯해서 얼른 준비하고 가겠습니다. 무슨 교복 입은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얼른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추운데?
몇, 몇 층인지 알아 혹시?
네, 여긴 것 같아요. 섬유센터. 헉! 왜 저기부터 보이지? 가보자. 너무 이뻐.
자를 오케이. 자, 눈과 눈을 봐야 돼. 어우, 미소년들이 오셨어요. 자, 양쪽으로 앉으시고. 자, 오늘 음, 혹시 모를 위험을 대비해서 보디가드를 임명하겠습니다, 두 분. 오케이, 끝. 자를. 오케이. 자, 표정은 밝게. 잘생긴 걸로 끝났어요. 자, 표정은 밝게. 오케이, 끝. 자를. 자, 다 같이 V 한번 해주세요. 자, V, 끝. 오케이. 자.
이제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을 네, 이 무대로, 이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사람이 같이 입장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, 큰 환호로 맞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!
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.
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살릴 것이요, 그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요. 주님의 크신 복, 주님의 크신 복 있으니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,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, 마음이 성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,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니요.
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해 행진!
<laughs>